나는 꽃을 사랑하는 플라핑이시다. 와, 저기 꽃이 있다. 어이? 와, 여기 꽃이 참 이쁘게 피었네. 그러게, 이 꽃은 뭐지? 처음 보는 꽃인데. 흐흐, 너희들도 꽃을 사랑하는구나. 우리 이 꽃을 꺾어서 머리에 꽂아볼까? 어때? 이쁘지? 와, 이쁘다. 난 양쪽에. 와, 이쁘다. 히히히. 안 돼! 너도 꽃이 되어 꺾인 꽃의 아픔을 느껴보라고. 꽃이 되어라, 플랑. 어? 이게 뭐야? 우리가 꽃이 되었어. 안 돼! 나들이나 가볼까, 베베? 우와, 엄청 큰 꽃이다, 베베. 어? 로미랑 함께 다니는 티니핑 중 하나인 것 같은데 도와줘. 우리가 꽃으로 변했다고. 우와, 재밌겠다, 베베. 친구들한테 알려줘야지. 어? 무슨 일이야? 어떻게 꽃으로 변한 거야? 아니, 이 꽃은 이모션 왕국에서만 피는 꽃입니다, 바로. 그렇다면 왕국의 정원사 플라핑의 집? 더 늦기 전에 플라핑을 찾아야겠어. 그런데 플라핑을 어디서 찾지, 츄? 플라핑은 꽃을 사랑하니 꽃으로 유인해 잡으면 될 겁니다, 바로. 음, 향기로워. 역시 꽃다발을 들고 있으니 기분이 좋은걸? 아니, 저렇게 예쁜 꽃들을 꺾어 다발로 만들었다니. 너도 꽃의 아픔을 느껴보라고. 꽃을 함부로 꺾는 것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꽃으로 만들어버리는 것도 안 됩니다, 바로. 바로핑, 지금이야. 바로핑 타임. 이런 princess잖아. 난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아있다고. 플라핑, 이제 우리와 함께 하자고. 키링키링 캐치링 큐브 속으로. 티니핑 플라핑 캐치.
이런.
에, 어떡해.
어떡해.
어, 돌아왔다.
와, 돌아왔다.
얘들아, 괜찮니? 우리가 어떻게 됐던 거지? 분명 꽃이 되었었는데 다시 돌아왔어. 너희들 잠깐 꿈꿨던 거 아니야? 이상하다. 요즘 좀 피곤하다고 대낮에 꿈을 꾼 건가? 이상해.
이상해.
쉿, 비밀.